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홍성혁입니다. 홍콩 입법회 점거 후 일주일 만에 범죄인 인도법 반대 집회가 열려 일부 참가자들이 도로를 점거하고 시위에 나서 경찰과 충돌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송환법 반대 시위대 수천 명이 밤새 몽콕 일대를 점거하였으며 경찰이 이를 불법 집회로 규정하고 해산에 나서면서 충돌이 생겼습니다. 신문은 경찰이 시위대 2명을 붙잡아 경찰차로 옮기는 모습이 목격됐지만 정식으로 체포됐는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해외 감염 질환의 국내 유입도 늘고 있습니다. 고열과 두통, 관절통을 일으키는 뎅기열의 매개 모기가 국내에서도 발견되어 주의가 필요하게 된 건데요. 뎅기열에 걸리면 고열과 두통, 관절통 등의 증상을 일주 정도 앓다가 자연 치유되지만 적은 확률로 악화될 경우 복수가 차거나 장출혈 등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뎅기열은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으므로 뎅기열 유행 국가에 갈 때는 되도록 긴 옷을 입어야 하며 곤충 기피제 등을 사용해 모기의 접근을 원천 차단하는 등 여행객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 관광협회가 오는 8월부터 10월까지 제주의 아름다운 야경을 즐길 수 있는 제주 도심 속 야밤버스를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야밤버스는 온라인을 통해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며 제주국제공항을 출발해 이호태우 등대, 도두봉 어영해안도로, 산지천 동문재래시장 등 제주 주요 야간 명소와 해안도로를 거쳐 공항으로 돌아옵니다. 야밤버스는 버스 안에서 즐기는 DJ 프로그램을 비롯해 트레킹, 거리 공연, 야시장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며 전문 사진작가를 통해 스냅사진 1매씩을 무료 제공하기도 합니다. 제주도 관광협회 관계자는 관광객들에게 야간 테마 관광의 기회를 제공하면서 지역 상권, 재래시장 등을 자연스럽게 들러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차원에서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보령시 대천해수욕장에서 열린 보령 머드축제 역대 최강의 K-POP 공연이 펼쳐집니다. 보령시는 머드축제의 폐막을 앞두고 오는 27일 오후 7시 대천해수욕장 머드랜드 부지 특설무대에서 K-POP 슈퍼 콘서트가 열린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공연에는 대세 아이돌 청하를 비롯해 러블리즈, NCT 드림, 데이식스, 펜타곤 등 아이돌 가수가 총출동하며 타이거 JK와 비지, 소찬휘, 육중완 밴드 김연자 등 실력파 가수들도 무대에 섭니다.
폐막일인 28일에는 오후 8시부터 화려한 퍼포먼스와 함께 미스트롯 정미애를 비롯한 노라조 왈왈이가 출연 예정이며 시 관계자는 올해 보령머드축제 야간 공연은 규모나 출연진 면면을 볼 때 역대 최강이라며 한낮에 태양보다 더 뜨거운 야간 공연의 열기는 지구촌 최대 콘서트장을 방불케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북 청주에서 2019 충주 세계 무예마스터십이 열립니다. 다음 달 30일부터 9월 6일까지 열리는 무술대회는 그간 열린 각종 무술대회와 비교할 때 가장 큰 규모로 열릴 예정입니다. 지난 무술대회보다 세 종목이 추가되었으며 100개국 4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1,940명이 참가했던 1회 대회보다 훨씬 큰 규모로 열릴 예정입니다. 무예 마스터십 조직위는 비록 운영 예산이 적지만 올림픽과 어깨를 나란히 할 지구촌 대축제로 만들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이번 대회를 통해 충북이 무예 메카로서의 브랜드를 확보하고 국제 스포츠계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